아, 걔도 괜찮아요.
이게 다 냉이야요. 이런 게, 다 이런 게 다 냉이야.
안
와, 엄청 많네요, 냉이. 응? 다 냉이네.
안 핀 놈도요. 이런 놈, 요거 캐왔어. 이렇게 해갖고 캐왔어. 이렇게요. 요. 내일은 뿌리차 먹어야겠어.
완전히 냉이 밭이네.
다섯 개 중에 이거.
응?
아, 향이 너무 좋다.
향이 좋지 무슨.
근데 너무 크면은 그것도 냉이도 그렇지 않아요?
알겠나? 어?
괜찮아.
알겠어. 이거 냉이잖아. 근데 얘 못 먹을 거 아니야.
그렇지, 걔는 못 먹지.
꽃 핀 건 못 먹는 거잖아.
약간 피어도 약간 안 쭉 안 올라오면 괜찮아. 쭉 안 올라오면 괜찮아요.
근데 흙이 너무 많이 묻었다.
신기해.
이제 흙은 흙은 가서 이제 저기 털어야지.
응?
아, 요것이 좋구나.
현우가 빨리 캐.
나는 옆에서 이렇게.
엄마, 그냥 놔두시오. 저기 현욱이한테 하라 그래.
그러지, 이거 봐라.
예? 그러니까 놔둬.
잘 자란 놈, 여러 놈 꽃 피워도 괜찮아요.
예? 놔둬요. 현욱이가 캔대요.
난 주사 잡는 거 해야지.
엄마 구경해, 구경. 예? 아이고, 줘봐. 엄마, 엄마 줘봐. 줘봐.
엄마, 엄마 거 어디 있어?
이렇게 캐.
엄마 거.
엄마 손에 있어?
아니, 거기다 놨어.
어디?
아까 여기다가.
여기다 이런 놈도 캐. 이런 놈 약간 이래도 약간 꽃 피워도.
근데 흙을 너무 많이 썼다.
내려와, 수리야. 내려와. 하나. 옳지.
대화를 좀 하면서 하면 안 돼? 동영상 찍는데?
얼굴도 찍어야지.
아니, 얼굴 안 나오고 찍어.
아니야, 얼굴
야, 아빠하고 할머니만 얼굴 나오게 찍으라.
얼굴 안 찍으면 콘텐츠가 안 되는 거야. 예?
어? 아유, 할머니.
야,
짠! <laughs> 냉이다.
살? 살은 안 쪘어.
그래.
에?
운동 열심히 하냐?
에?
운동 열심히 해?
아, 운동 열심히 하죠.
숨쉬기 운동.
숨쉬기 운동.
아, 그래. 그래도 자오지가 운동 틈틈이 열심히 해라.
네.
그래, 건강하고 행복하고.
네. 잘 다녀오세요.
에, 그래, 안녕.
네.
에. 끝.
<laughs>
어디 가는 중이고 뭐 차 아니고 뭐.
바람 쐬러 나가나 보지.
응?
어디 또 저기 그래나 간가 못다 또.
동동이 데리고.
저기 가는 거 아니야? 저기
지리산?
지리산.
가는 거 아니야?
몰라.
내일까지 쉰 게 그거 하는 거 아니냐 또.
병진이 봐.
응? 응.
에.
병진이 봐.
<laughs>
요렇게 자연스럽게 찍어야지 영상을.
시리즈 찍어줘 저기.
응. 우리 할머니 먼저 찍어드리고.
킹아 왔어? 이거 데리고 왔어? 저 보고 해. 그래 다 했어? 어.
어이구, 우리 시리즈스.
어구 이뻐라. 추워? 덜덜덜덜덜덜. 아빠도 가서 뽀뽀 좀 해줘.
아, 진짜 다 했다 이제. 아.
빨리 해.
아빠 뽀뽀 좀 해줘.
어?
빨리 해, 빨리 빨리.
우리 아버님 영상도 많이 남겨드려야지. 냉이 다듬으시는 거.
아니야, 나는 찍지 마.
<laughs>
냉이 많이 저기 따듬었다고?
응, 우리 아버님 냉이 많이 다듬으셨다고.
<laughs>
자랑해야지, 그지?
응. 여기 안 하고 싶었는데 며느리가 막 하자고 해서 했다고 해야 돼.
응. 왜?
응, 자기 안 하고 싶은데 지금 강제로 하는 거잖아요.
아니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원래 하고 싶었는데, 그지?
원래 그럼 원래 잘하는데.
원래는 잘하는데 안 했다고?
그렇지. 아니, 원래 잘해, 내가. 뭐든지 다 잘했어. 엄마한테 물어봐봐, 진짜.
그래?
그죠?
그렇게 잘했지 뭐든지.
예. 어려서는 다 내가 다 잘했어.
근데 왜 어른이 돼갖고 안 할까?
아, 어른이 되면 다 그렇게 되는 것이요.
응. 어려서 잘하는 사람들은 왜 어른이 돼서 잘하나 이건데.
말도 잘 듣고 수말 싫었어. 그죠, 엄마?
그래서 말 잘 들었어.
그럼.
고집도
아!
<laughs> 왜 딱 크니까 반대가 돼버리네.
<laughs> 아니요, 고집도 안 부르시지 참말로 아빠는 고집이 없었어.
근데, 근데 어머니
고집이 없었다고?
그럼.
응, 응.
할머니? 고집
어마무시래.
어마어마한데 우리 아빠 고집.
그래, 말은 잘 들었어.
<laughs> 그럼 얼마나 착하고.
그렇게 말은 잘 들은 게 이쁘했어. 더.
그럼.
지금은 어머니 근데 왜 말도 안 듣고 이?
<laughs>
아니야, 지금도 원래 본성이 나오는 것이요.
<laughs> 그러지.
그럼요. 진짜 엄마 아버지한테 별로 안 맞았지?
<laughs> 몰라.
응.
여기 줘봐. 아버지한테 연대 <laughs> 군대식으로 그냥.
그거는 줄 빻다고.
<laughs>
응.
맞아.
응.
응.
애기들이 헌장을 냈어 그러고.
근데
근데 애기들 때 어머니 뭐 진짜 안다고 그렇게 많이들 혼냈을까?
그런 게 말.
내도 우리 아들 많이 혼내봤지만.
옛날 저기라 그러지.
옛날에 어렸을 때 나는 돈 훔쳐서 많이 맞았지.
어?
난 돈 훔쳐서 많이 맞았지.
돈도 훔쳤냐?
어, 어렸을 때.
언제야? 엄마한테 맞았냐?
어. 엄마가 500원짜리 막 모아놓고 있었는데.
응. 그걸 다 갖다 써버렸어?
아니, 조금 조금씩 썼지. <laughs> 그거를 내가 한꺼번에 갖고 갔겠어.
모르게 하나씩 갖다가, 그래갖고,
어, 모르게 조금 조금씩 갖고 왔는데, 그 몰랐지. 조금 조금씩 갖고 가면 없어진다는 거를 생각을 못했지, 어렸을 때는.
응.
<laughs>
그래갖고 갖다가 써버렸어?
어,
그래갖고 돼지가 혼나냐?
돼지 혼났지.
우리 엄마는 어째서 나는 미워하고 종찬이만 이쁜디하고 나보고 그랬어.
그래, 어렸을 때.
종찬이는 애기라 그러고 너는 너 한난데 너를 안 이쁘겠냐. 종찬이는 애기라 어린 게 이제 그러고 이뻐 그런 게 서운했던가.
<laughs> 얼마나 서러웠을까? 응?
우리 엄마는 어째서 종찬이만 이쁘고 나는 안 이쁠까?
종창이,
그러더라고 나보고.
그러니까 왜 종창이만 예뻐했냐고. 응?
정찬이 어린 게 이제 종찬이는 조금 안 오게 했는 것 같지 이제.
애기를 예뻐해야지.
그렇게 종찬이 이쁜 거 보였지.
응?
이쁜 거 이거 보였지. 저만 미운 것 같고.
아니, 애는 이제 형이니까.
응.
응.
더 싫은 게 이제 있지.
형이니까, 응? 동생 맨날 보살펴라. 그러니까 종창이 데려다가 키우니까, 어?
응.
내가 어렸을 때 종창이 때렸다니까?
때렸다고?
어, 그게 싫어서?
<laughs> 엄마가 이쁘한다고? <laughs> 이놈 새끼 너 때문에 나는
어,
아.
엄마한테 미움받는다 그러고
어, 그것 때문에
<laughs>
엄마 사랑을 뺏겠다 하고 어떻게 미웠던 것 같지?
때렸었어.
음. <laughs>
<laughs>
그러니까 지금 생각.